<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뿌리입니다. 이거 나하고 찍어. 오늘은 액괴를 만들었는데 지금 액괴를 녹였거든요. 자, 여기서 물풀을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 자, 네가 좀 위로 해서 찍어. 나 다 알아서 찍어. 그냥 이거 보이게 하면 돼. 물풀을 짜주겠습니다.
보이기만 하면 돼.
<clears throat> 자, 저어줄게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이 뭉치고 있는 느낌이?
네.
자, 이거 다 만든 다음에 끝이 아니고요.
누나 이거 다 나한테
뭘 만들어야 된, 이거 한 다음에 액괴 다 만든 다음에 다시 녹이고 또 그 다음에 그걸로 다시 액괴를 만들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자, 우선은 베이킹소다를 한 꼬집 넣어주도록 할게요. 한 꼬집 넣어주도록 할게요. 지금 한 꼬집이 좀 많거든요. 이렇게 안 다친다. 아, 그리고 여러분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베이킹소다를 너무 많이 넣으면은 액괴가 굳어버리니까 베이킹소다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지금 뭉치고 있는 상태인데 잘 보이시나요? 아, 그리고 저희 채널은 뿌리라고 치면 나옵니다. 만약 안 나오신다면 저희 영상은 못 보는 거겠죠? 아, 저희 영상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액괴가 다 완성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아직 이렇게 하면 덜 완성된 거예요. 이렇게 할 때 얘가 떼져, 오, 떼진다. 자, 이쯤이면은 이제 꺼내줄 차례가 왔군요. 일단 옆에를 빨리 떼주겠습니다. 옆에 뗄 때 안 떼주면 다시 섞어야 돼요. 아, 이걸 언제까지 섞어야지 되는 거지? 자, 꺼내볼까요? 꺼내볼까요, 테리님?
네.
자, 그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켜. 자, 보이나요? 그대로만 찍지 말고 이거 보인 대로 네가 움직여야 돼. 자. 엄마 한결이가 촬영 담당이야. 이름이 나왔는데 그거는 가짜 이름입니다, 여러분. 하하하. 하하하하. 하하하하. 이렇게 하면 진짜 같지요? 정말 가짜입니다, 여러분. <laughs> 와우.
손에 다 묻어요. 방금 전에 그 액계통이 날라갔어요.
그래요.
아, 다 보이나요? 지금 손에 묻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런 상황에는 자, 여기를 이렇게 떼주면은 또 반대쪽이 묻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또 반대쪽을 또 떼줍니다.